이쪽은 펍지입니다. 저녁에 또 실제로 술 여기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기 미러 볼도 있잖아요. 저거 돌아가요.
약간 집들이 온 것 같아요.
한잔 하실래요?
아니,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어우, 거품.
테라스입니다.
아, 테라스.
view가 좋은 테라스.
야, 미쳤다. 음악도 나오고.
아유!
무슨 소리죠?
<laughs> 이런 그림입니다.
아! 이야, 일하러 가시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철수입니다. 자, 오늘은 판교에 나왔습니다. 판교의 갓소기업 지란지교소프트에 나왔는데요. 이름이 조금 <laughs> 근데 건물이 와, 엄청납니다. 신축이에요, 신축. 이거 언제 만들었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피플팀 김선영입니다.
김선영님. 오, 농구 골대가 있네요.
실제로 정규 반코트 사이즈고요. 지금 이제 오전 시간이어서 좀 조용한데 점심시간 되면은 많은 분들이 실제로 농구하고 놀고 합니다.
아니, 여기 농구 골대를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창업주인 오치영 사장님께서 농구를 좋아하시기도 하고 저희 이제 조직 문화가 자유롭고 활기차고 이러거든요. 그거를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저기 보면은 이상한 조형물 같은 것도 있는데요?
네, 최근 뜨고 있는 갑바오라는 작가분의 작품을 저렇게 전시를 하게 됐어요.
가빠오.
네네. 저희가 1, 2, 3층 공용 공간 먼저 보시고요.
네.
이따가 사무 공간 올라가서 같이 보실게요.
아, 지금 농구를 열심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누가?
아, 네, 여기 농구 게임기도 있어요.
아, 사장님 진짜 농구에 진심이시다. 안녕하세요. 아니, 일하는 시간 아닌가요, 지금?
잠깐. 네.
아니, 이분 누구시죠?
저희 사업 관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저희가 현대건설에서 특별히 모셔왔어요.
네. 아, 이직하신 분이에요?
네, 2월에 입사한 이도현이라고 합니다.
현대건설 있다가 여기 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더 큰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약간 눈물이 고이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저쪽에 저희 헬스장이 있는데 보시겠어요?
헬스장도 있어요. 아니, 1층에 농구장, 2층에 헬스장. 아니, 너무 운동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건강이 받침이 돼야, 체력이 돼야 뭐라도 하니까요.
아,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지금 벌써 저분들 직원들은 아니죠?
트레이너 코치님들, 네.
아, 여기 트레이너 코치분들이 상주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뭐 PT도 신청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 저도 일주일에 2번 운동하고 있습니다.
얼마죠?
3만 원에서 5만 원인데, 네.
3만 원에서 5만 원 사이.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건물 이거 언제 만들어진 거죠?
2월에 입주했어요.
2월에 입주했어요.
네네. 1월에 완공돼서.
오. 원래는 어디 있었어요?
본사는 대전이고요. 대전에 여전히 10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고, 사실 이제 사업 때문에 서울이 점점 커졌는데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 전에 대치동에서 근무할 때랑은 또 느낌 다르죠?
완전 다르죠. 사실 이 공간 자체가 주는 분위기, 혜택 이런 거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3층에 직원 식당이 있거든요.
아, 직원 식당. 지금 계속 역광인데 사방이 통창이라, 그쵸? 어디서 찍어도 지금 역광이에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얘기를 해볼까요?
네네.
자, 그럼 지란지교소프트 한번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려요.
지란지교소프트는 1994년에 대학생 4분이 창업을 했고요. 현재는 오피스 키퍼라는 데이터 유출 방지 DLP 솔루션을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판매하고 있고요. 업무 협업이나 업무 효율 향상을 지원하는 서비스까지 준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근데 지란지교 소프트에서 이 지란지교가 무슨 뜻이죠?
되게 특이하죠?
네.
지란지교를 꿈꾸며라는 유한진님의 수필이 있어요. 수더분하고 꾸밈이 없고 진솔하고 언제 찾아가도 부담 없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친구에 대해서 묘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창업을 하실 때 동료들끼리도 그런 관계였으면 좋겠고 고객들과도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 팀장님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 몇 년 입사하시라고요?
저는 2008년 입사입니다.
2008년도 입사.
네네. 사실 제가 중간에 3년은 다른 곳에 있다가 합니다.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 여길로?
네네. 불러주셔서 감사하게도.
아니 2008년 입사면은 대충 저랑 비슷한 03학번 정도 되지 않으실까요?
네, 01학번입니다.
누나!
<laughs> 이쪽은 이제 여성휴게실인데 짜라자잔 짠.
<laughs> 오, 넓어요. 아, 여기 소파가 있고 여기는?
Reclining.
이야, 누워서 쉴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네, 이렇게 두 공간이 있어요.
여기 뭐죠? 케어센터?
실례합니다. 예약을 해서 이쪽에서 직접 안마사분께 안마를 받을 수도 있고 안마 의자도 이제 예약 시스템이 있어서 이쪽에 보시면 이용료를 받고 있지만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유료인가요? 아, 자, 이제 한번 사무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면 빈자리가 좀 많이 보이실 텐데요.
뭐요?
하이브리드 근무제라고 해서 팀하고만 조율이 되면 재택근무도 가능하거든요.
아니, 팀장님도 재택 좀 하시나요?
아, 전 집이 가깝게 이사 와가지고요. 그 집에 애들도 있고 나오는 게 낫습니다.
<laughs> 여기는 뭐죠?
개발자분들은 안쪽에 있어요.
가다 두고 개발만 시키면 앉아서
여기는 멍스팟이라고 해서 간식 드시면서 좀 휴식하실 수 있는 공간을 저희 층에 따로 마련했습니다.
보드게임 이런 것도 있어요, 그죠?
아, 저희 보드게임 동호회가 있어서요. 직원 수가 100명이 채 안 되는데 동호회 수가 14개예요.
미쳤네 진짜. 이러다 회사 망한다니까. 반갑습니다.
아니요.
<laughs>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피플팀 인턴이고요.
인턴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한 달 조금 지났습니다.
어때요? 한 달 일해보니까.
밥도 너무 맛있고 먹을 것도 막 쟁여놓고.
이것도 회사에서 주는 건가요?
네, 이거 조식이에요. 회사 조식이라서 제 저녁이에요.
아, 조식이 이렇게 나와요? 이거 집에 갖고 간다고요? 아니, 여기 따로 지금 혼자 일하고 계세요. 뭐 잘못하셨나요?
아니요, 잘못한 게 아니라 저 원격 근무자여서 이제 1년 8개월 정도?
네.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아, 다른 데 있다 오신 건가요?
네.
어떻게 알고 입사하셨죠?
다른 팀 구성원이 저한테 추천을 해줘가지고 네, 입사.
아, 좋다고. 그분 아직도 다니고 계신가요?
네.
오, 다녀보니까 뭐가 그렇게 좋아요?
같이 일하는 분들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에 또 왕관 쓴 줄 알았어요.
웹개발 1팀의 오피스 키퍼 프론트를 담당하고 있는 박지연입니다.
와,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1년 안 됐습니다.
가장 큰 장점 하나만 딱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람들 간의 관계가 좋아서 그런 스트레스는 안 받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반대로 단점 하나 꼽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회사 위치? 셔틀 타고 왔을 때 1시간 조금 넘습니다.
오, 셔틀 어디서 타죠?
군자 뭐 여러 군데에서 다.
안녕하세요.
<laughs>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2년 정도 됐습니다.
2년 정도. 야근 많이 하지 않아요?
일정에 따라 다른데 이제 일이 많으면 좀 하고 안 할 때는 아예 안 하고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율적인 분위기.
손톱에 무슨 짓을 하신 거죠?
네?
손톱 한번.
<laughs> 약간 자율적으로 하고 있어서.
아, 손톱, 그치. 이거는 뭐죠? 이분 유해진 씨 아닌가요?
아닙니다.
끝에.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 같지만 지금 로그인하고 있어요.
방금 재부팅을 해가지고요.
아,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기획개발 1팀 팀장을 맡고 있는 소인규라고 합니다.
들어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계열사에 들어온 거는 2009년에 입사를 했고요. 소프트에서 함께 일한 지는 2년 됐습니다.
그럼 이 지란지교에 몸 담은 지는 한 14년 정도, 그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게 오래 다닌 이유가 있을까요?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회사.
그 일이 많다는 뜻인데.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클라이언트 개발팀 팀장을 맡고 있는 장준영입니다. 이제 6년 차 됐습니다.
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손가락이 다 닳아 없어질 정도로, 그렇죠?
아, 이건 파 썰다가.
우시는 건가요, 지금?
네.
<laughs> 갑자기 몇 년 다니셨죠?
2년 넘었어요.
2년 넘었고, 이전에는 어느 쪽이었죠?
이전에도 그냥 IT 쪽.
거기 좋았을 텐데 왜 옮기셨을까요?
전 직장이 망해서.
저희 양치실 있는데.
양치실이 따로 있다고요? 아, 지금 양치하러 오셨다가 나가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닌가요? <laughs> 자, 그럼 밥 먹으러 가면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여기 지란지교소프트 여기 단점 보면 연봉이 아쉽다. 초봉이 어느 정도죠?
남들 주는 만큼은 줍니다.
남들이라면 저 삼성전자?
아이, 3천 중반대요.
초봉 수준이 어느 정도일까요? 3천 중반대.
네.
영끌하면 4천 될까요?
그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식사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수제 떡갈비, 불닭 생야채 비빔밥.
아, 고맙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직원분들이 젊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평균 연령 33세?
이전에 있던 데서 다른 데 갈 수는 있었는데 다시 여기로 돌아온 이유가 있어요?
저희는 오너 리스크나 이제 임원 리스크가 없거든요. 진짜 30년 동안 보여주신 모습이 굉장히 모범적이시고, 그래서 그런 신뢰도 있고 직원분들도 너무 착하고. 네. 이제 식사 다 하셨으니까 커피 드셔야죠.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아, 가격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1,000원.
그래서 여기서 먹다 밖에서 먹으면 손이 떨립니다. <laughs>
비싸, 진짜. 요즘에 4,000원 이상 하잖아, 그렇죠? 4,500원, 5,000원.
자, 여기는 지란 패밀리 라운지입니다.
이게 지금 이 라운지에 이런 게 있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공용 공간으로 저희 쪽만 쓸 수 있도록 테라스입니다.
와, 아, 테라스.
view가 좋은 테라스.
야, 미쳤다. 음악도 나오고.
아유!
무슨 소리죠?
<laughs> 이런 그림입니다.
아, 이야, 일하러 가시죠.
네.
<laughs> 자, 오, 여기 또 뭐야? 요즘 책들이 많네요.
큐레이션 하는 업체가 따로 있어서요. 이제 네, 관리를 해주시고 직원들은 저기 수기로 이제 자유롭게 빌려가고 반납하고.
아, 진짜로?
이쪽은 펍지입니다. 낮에도 이렇게 활기찬 분위기이긴 한데 저녁에도 실제로 술 여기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기 미러 볼도 있잖아요. 저거 돌아가요.
아니, 약간 집들이 온 것 같아요.
한잔 하실래요?
아니, 이제 먹어도 되는 거야? 어우, 거품.
이렇게 요리.
아, 그 회식 때 요리를 하고 이러나 봐요, 그렇죠?
네, 고기 구워 먹고 라면 끓여 먹고 밀키트 해서 먹고 그래요.
이거 뭐죠?
이거 그릴이어서 이 자체가 달궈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고기를 구우면 진짜 잘 구워져요.
대박이다. 멀리 가야 돼, 진짜. 여기 뭐죠? 와, 여기 밴드 연습실이 있어요. 오렌지 앰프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동아리가 또 있나 봐요, 그렇죠?
예전에 있었다가 지금 다시 해산이 됐는데 인재들을 찾아서 밴드를 꾸려봐야죠.
이야. 아, 맥주 너무 맛있어요.
양쪽에 다른 두 가지 맛이 있어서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네. 집에 갈 때 한 잔씩 텀블러에다가. 농구 소리 좀 들려요.
점심시간에 보통 농구 많이 하시는데 이거 찍는다고 다 대피를 하신 거거든요.
네. <laughs>
한 분 계신데 마침 저희 창립주분.
아, 그래? 회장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농구를 하고 계셨는데 로비에 이렇게 농구장을 만드는 회사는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특이하게 하고 싶은 것도 있고 건물에도 심장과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
호칭을 제가 그런 거 무슨 뜻이죠?
Chief Dream Officer. 잘하면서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는 게 좀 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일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지란지교였으면 좋겠다. 저는 그걸 지원하겠다.
지금 이 영상을 구직자들이 많이 보고 있거든요. 홍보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지란지교소프트는 젊은 회사입니다. 29년 됐지만 늘 젊고자 하는 회사이고 꿈을 꾸는 사람들한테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래 다니면 다닐수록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드림 오피서님이랑 1대1로 붙고 싶으신 분 지원하세요.
지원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농구 좀 한번 던져봐도 될까요?
그럼요.
이거 잘 안 튀는데? 야! 3년차 신입 이딴 게 왜 뜨는 거야 진짜?
진짜 AI 매칭 캐치!
아, 지금 어디 가는 거죠?
저희 대표님실로 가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 대표님 만날 땐 항상 떨립니다. 급여가 좀 불만스럽다.
급여가 짜다.
네.
인정합니다. 급여가 다른 회사들 비해서 사실.